팔십 번에 어느 산골 마을에서 여섯 채의 집이 있대. 근데 어떤 집에서든 다른 집으로 직접 통하는 길이 있으나 D와 E 사이에는 직접 통하는 길이 없대. A에서 출발해서 다섯 집을 꼭 한 번씩 방문하고 돌아오는 방법의 수를 계산해 보십시오. 그랬어. A에서 출발해가지고 한 번씩 돌아서 다섯 개를 배열해가지고 이렇게 돌아오는 방법의 수. 그랬어. 자, 돌아온대. 그럼 봐봐. A 다음에 어디로 가?
B.
B로 가? 모르잖아.
모르죠.
다섯 개.
거기 누구 어디서 출발을 하고 그랬어?
A.
A에서 출발을 하고 그랬어. 어. A에서 출발하고 그랬단 말이야. A에서 출발하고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몇 개가 올 수 있어? 다섯 개 올 수 있어.
다섯 개.
그럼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아무 문제가 없으면 어쩌면 돼? 오, 사, 삼, 이, 일 가면 되는 거잖아.
네.
그러니까 오팩인 거야. 아무 문제가 없다면 그냥 누구 집이든지 한번 돌아서 오세요. 그럼 오팩으로 끝나는 거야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? D와 E 사이에는 직접 가는 길이 없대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쭉 이렇게 해놓고 D와 E 사이에 직접 가는 길은 없다고 그랬어. 그러면 여기, 여기 오팩에는 직접 가는 길이 있, 있게 본 거지.
네.
그럼 어쩌면 돼? 전체 오팩 해놓고 여기서 D와 E가 붙어있는 길을 빼면 되잖아.
네.
말돼? D와 E가 붙어있는 길 빼면 되더란 말이야. 그럼 D가 E가 붙어있는 길이니까 얘를 이웃으로 묶어버리면 되잖아.
네.
묶었더니 몇 개 있어 여기? 세 개 있어?
세 개.
세 개 있지?
네.
세 개 있어. 이렇게 세 개. 그랬더니 이제 뺄 거니까 덩어리가 이걸 이웃으로 묶은 거야. 몇 덩어리?
네 덩어리.
네 덩어리.
오케이. 근데 D, E, E, D 바뀔 수 있지?
네.
누구누구 이웃 안에도 바꾸자는 거지?
네.
곱하기 이 팩 또는 이 해준다고. 오 팩에서 사 팩 마이너스 이 해준다고. 그럼 얘는 오 팩은 오 곱하기 사 팩이잖아. 계산은 사 팩으로 묶어내 놓으면 오 마이너스 이입니다 라고 계산하면 계산이 더 쉬워져. 삼이지?
와, 이거 너무 어려운데?
그럼 이십사 곱하기 삼. 그랬더니 몇 개? 칠십이 개요 라고 얘기가 되는 거네. 이해됐어?
네.
네.
자, 전체를 봐. 전체를 보고, 야, 이거 노가다 뛴다고 생각해봐. 칠십이 개 어떻게 해? 못 오잖아. 그러니까 전, 전체를 하고요. 저기서 묶어가지고, 묶어서 이웃된 거 빼고요. 오케이입니다.
네. 하나 남았어요.
어.